신동엽은 성시경과 넷플릭스 시리즈 성 플러스 인물 일본편을 촬영했습니다. 성 플러스 인물은 신동엽과 성시경이 일본의 성문화에 대해서 탐구하고 대화를 나누는 토크쇼인데요. 실제 에이브이 배우를 초청해서 대화를 나누었으며 성인용품점을 구경하기도 했습니다. 여자 에이브이 배우와 만나는 과정에서 신동엽의 터질 듯이 빨개진 귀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공개 날짜가 확정되자 여초 커뮤니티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신동엽과 성시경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는데요. 이후 프로그램에 대해 비판하는 기사도 뜨게 되었고 해당 카페에서는 기사 링크를 공유해서 댓글 테러를 시작했습니다. 비난하는 댓글이 여럿 달렸지만 대다수의 네티즌들은 문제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렇게 댓글 여론 조작에 실패하자 이번엔 갑자기 동물농장 방송국 테러를 시작했는데요. 동물농장 시청자 게시판 링크를 공유하면서 신동엽의 하차를 요구하는 글을 쓰라고 했고 해당 카페의 많은 사람들은 회원 가입까지 하면서 글을 쓰고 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동물농장 게시판에는 신동엽의 하차를 요구하는 글이 도배가 된 상황입니다. 결국 신동엽은 난처한 입장이 되고 말았네요. 신동엽에 대한 동물농장 하차 항의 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